안녕하세요. 야외 캠핑 온수 샤워 아이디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할 때 반드시 개울가 이렇게 깨끗한 물 쪽에다가 한 다음에 텐트를 한 다음에 이것은 열 교환기입니다. 아니면 구리 코일이라고 하죠. 그래서 구리 코일을 이렇게 이 물펌프를 같이 연결해서 이건 5V짜리입니다. 5V짜리에서 USB용으로도 사용 가능하죠. 그래서 물을 이렇게 안에 담가 놓으면 물펌프가 다시 물 다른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렇게 호스를 연결해서 이 동그라미 쪽이가 열 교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열 교환기 쪽에다가 이렇게 나무를 데우면 물이 순간적으로 데워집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 가스 보일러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물이 데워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샤워를 하시면 됩니다. 장점은 여러분이 2시간 동안, 3시간 동안 샤워를 해도 계속 물이 엄청 많으니까 하루 종일 샤워해도 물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장점 있죠. 단점은 물이 깨끗한 쪽에다가 텐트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울가, 계곡 같은 데다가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었습니다.